옛날 옛날에 꿈동산이라는 마을이 있었어요. 그 마을에는 착하지만 얍삽한 여우 동생과 착하지만 먹는 걸 너무 좋아하는 돼지 언니가 있었어요. 나는 아주 착한 동생 여우야. 우걱 우걱. 나 착한 돼지 언니야. 여우 동생은 착한 마음으로 부모님의 생일을 준비하기 위해 케이크를 만들어서 돼지 언니 안 보이는 곳에 놔두었어요. 왜냐면 돼지 언니는 먹을 걸 보면 무조건 먹어버렸거든요. 여우 동생이 나가고, 어, 배고파. 먹을 거 없나? 어, 난 먹을 걸 보면 못 참아. 내가 먹어야겠다. 우걱우걱 우걱우걱. 이때 집에 돌아온 여우 동생이 돼지 언니가 그 부모님의 생일 케이크를 먹고 있는 모습을 발견했어요. 언니는 정말 너무해서 엉덩이를 때려야겠어. 우걱우걱. 어우, 너무 맛있는 케이크야. 이야, 그거 엄마 아빠 케이크야. 너무너무 화가 난 여우 동생은 언니의 엉덩이를 때리러 가는 순간 돼지 언니가 방구를 끼웠는데, 부앙! 그 방귀 냄새가 너무 지독해서 기절해버렸어요. 어머나 어머나, 이런 냄새 처음이야. 기절. 언니는 원래부터 방구 냄새가 아주 지독하기로 유명했거든요. 돼지 언니는 케이크를 다 먹고 나니까 여우 동생이 기절한 모습을 보고 자는 줄 알았죠? 어? 이거 엄마 아빠 거라고? 응, 언제부터 자고 있었지? 케이크를 다 먹고 나니까 돼지 언니의 마음이 안 좋아졌어요. 왜냐하면 돼지 언니도 그 케이크가 자기를 위한 케이크가 아니라 부모님을 위한 케이크였다는 걸 알았으니까요. 아, 어쩌지? 그래, 내가 다시 만들어놔야겠다. 동생이 깨기 전까지 완성해야지. 돼지 언니는 아주 열심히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었어요. 그때 코가 아주 예민한 여우 동생은 케이크 냄새를 맡고 다시 일어났어요. 아, 이런 냄새 처음이야. 응. 어, 천국의 냄새야. 여우 동생은 다행히 케이크를 보고 자신이 만든 케이크라고 착각했어요. 그때 때마침 부모님이 집으로 돌아오셨어요. 띵동.
엄마, 내가 케이크를 준비했어요.
어머, 얘들아, 감동이다. 고마워.
우리 다 같이 노래하자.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우! 여러분, 사실 돼지 언니는 여우 동생보다 음식을 아주 잘해서 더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었지만 그 사실은 돼지 언니만 아는 비밀로 붙이기로 했습니다. 이상 끝!